나는 어떻게 갔는지를 모르겠어, 지금 생각.
그니까. 잘 왔어.
여러분, 저는 바로 채혈을 하고 밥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웬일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실 오후 시간대거든요. 근데 딱 밥 시간이긴 하지만 예전보다 훨씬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기다리는 것도 너무 힘들고 제가 밥을 못 먹은 상태여서 <laughs> 힘들고 해서 엄마가 좀 포장을 해온다고 하고 저는 차에 있습니다. 일단 피 검사 결과는 좀 오늘 빨리 나왔어요. 원래 막 딱 그 백혈구도 4000, 호중구도 2000이고 딱 커트라인에 있습니다. 근데 호중구가 2000까지 올라와서 정말 좋습니다. 아마 항암 끝난 지 한 달 돼가지고 이 정도 추세라면 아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아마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3개월 뒤에 추적 검사를 할 수 있겠지만 일단 교수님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고 해야겠죠? 지금 떨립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할 게 정말 많았어요. 제가 그 재난적 의료비 지원금이라는 거 아시나요? 그게 건강보험공단에서 하는 건데 제가 보험이 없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한번 여기다가 전화를 해봤어요. 근데 제가 뭐 100% 받을 수 있는 건 아닌데 이게 따로 그 개별 심사 제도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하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받아볼 수 있다고 한번 신청을 해봐라. 그래서 신청을 해보려고 관련 서류들을 다 떼려고 하니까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만큼의 서류가 나왔어요. 그리고 꼭 진단서까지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내일 가서 해볼 건데 뭐 그렇게 큰 기대는 없어요. 보험도 여차 말하면 정말 길지만 왔는데 바로 이 얘기를 해서 좀 그렇네요. 좀 그런 게 뭐냐면 바로 보험 얘기 이런 얘기를 하니까 좀 그렇지만 저는 뭐 아주 기분 좋게 완전 관해를 받았습니다.
진짜 이런 날이 오네요. 정말 정말 12월 11일부터 병원을 다니면서 병명을 알게 되고 몇 달 뒤에 병명을 알게 되고 항암을 시작하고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끝나고 이렇게 마지막 검사 후에 완전 관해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딱 이제 저처럼 완전 관해가 되신 분들이 교수님한테 이제 질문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적어 갔는데, 난 첫 번째로 충치 치료를 해도 되나? 사실 제가 충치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항암 치료를 하면서 잇몸이랑 이빨이 다 약해져가지고 연한 칫솔로 하다 보니까 그랬던 건지 아니면 항암제 역할이어서 그런 건지 충치가 많이 생겼는데 그거를 이제 치료를 해도 되냐 했더니 원래도 해도 됐었대요. 그런데 이제 저는 혹시나 해서 안 했고 잇몸이 약해지니까 그래서 지금 물어보니까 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거는 또 교수님들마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한번 그 담당 교수님한테 여쭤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케모포트는 아마 추적검사 2번을 하고 제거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교수님은 바로 제거를 하는 교수님도 있는데 추적검사가 3개월씩 2년 하고 그 다음에 6개월씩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해요. 처음에는 조금 기간을 짧게 한다고 해서 11월에 진료 보고 그러고 내년 한 2, 3월쯤에 케모포트를 제거할 것 같습니다. 사실 케모포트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거나 불편하거나 그렇게 심하진 않아서 그렇게 제거를 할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로 영양제를 먹어도 되냐? 영양제도 먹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약같이 이런 버섯 달인물 이런 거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먹는 거 이제 먹어도 되냐 물어보는데, 먹는 것도 사실 이제는 혈액 검사에서 괜찮게 나와서 먹어도 되기는 하는데 아직 면역체계가 온전히 돌아오지 않았으니까 날 것이랑 익힌 어패류도 조금 아직까지 위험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조심하라고 하셨습니다. 나머지는 다 그냥 다 먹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 주셨던 말씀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많은 얘기를 할 거다. 이게 좋고 저게 좋다. 이렇게 해봐라. 저건 안 좋다. 이건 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주변에서 많이 들릴 거다. 근데 그거를 굳이 그렇게 강박적으로 지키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평소처럼 지내고 하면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강박으로 하다 보면은 오히려 본인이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는 너무 귀담아 듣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뭔가 저도 처음에 이런 병을 얻고 나서 카페나 이런 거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되게 많이 갈려요. 이건 된다 아니다, 된다 아니다. 사실 참고만 하시되 진짜 궁금하거나 이거 해도 되나 안 해도 되나 이런 거는 담당 교수님한테 여쭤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을 제일 아는 분이 담당 교수님이기도 하고, 카페에서 하는 얘기가 진짜 본인한테는 안 맞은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참고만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정말 제 투병기를 어쨌든 추적 검사가 은근 은근 빨리 오기 때문에 계속 투병 일기는 5년간 지속이 되겠지만, 이렇게 뭔가 많이 병원을 가는 거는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을 너무 즐겨보려고 해요. 지금 림프종을 진단을 받거나 항암 치료를 들어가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끝은 오고 나중에는 와, 진짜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다고? 라고 느끼는 날이 꼭 올 겁니다. 지금은 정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당연하고요. 그리고 힘든 것도 힘들다고 말해야 돼요. 혼자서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후폭풍이 오는 것 같아요. 오히려 처음에 아, 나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것보다 솔직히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고 너무 마음이 안 좋고 아프고, 나만 아프면 되는데 내 주변까지도 다 아프고 힘드니까 그게 더 사실 힘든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힘들면 힘들다고 꼭 얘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요. 조금이라도 증상이 뭔가 조금이라도 부작용이 있다 이러면 바로 담당 교수님한테 말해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열도 38도 이상 계속 지속이 되면은 약을 먹어도 지속이 되면 응급실에 꼭 가셔야 합니다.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나중에 Q&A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댓글 많이 그때 되면 댓글 많이 써주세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 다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정말 제 구독자님들, 본인이 환자이신 분도 있겠고 보호자이신 분도 있겠지만 정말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진짜 정말 힘들지만, 아프고 힘들지만 저도 해냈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큰 용기랑 응원이 아닐까 싶어요. 저도 해냈습니다. 억까를 하는 겁니다. 세상이 저희한테 억까를 하는 거예요. 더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그리고 나 얼굴 왜 이렇게 검었지? 너무 화면이 적나라한 것 같은데요. 너무 쌩얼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목소리가 <laughs> 네, 어쩌다가 코로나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에 올렸잖아요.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제가 한 그때 완전관해 판정을 받고 그때 엄청 놀러 다녔어요. 저를 과대평가를 했다고 해야 되겠죠? 한 3, 4일 전부터 목이 까칠까칠한 거예요. 그래서 좀 따뜻한 물 좀 먹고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 이틀 전에 밤부터 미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한 37.5도? 그래서 근처 내과에 가가지고 수액을 받았어요. 약을 처방하기에는 자기가 조금 조심스럽다. 저도 알겠다. 그렇게 아픈 게 아니니까 수액 먹고 막 받고 집에서 쉬겠다 이렇게 했죠. 집에 타이레놀도 있으니까. 근데 어젯밤부터 고열이 나기 시작을 했어요. 38.6, 7 뭐 이렇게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요. 아, 설마 다시 그러는 거 아니겠지? 근데 그때는 기침 가래 이런 것만 있었지 열이 나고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근육통도 너무 심해서 뭐지 이렇게 했는데 오늘 아침에 바로 내과에 일단 가서 코로나 독감 검사를 해보자고 하셔서 했는데 코로나 양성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약을 먹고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계속 약 먹고 자고 땀 흘리고 <laughs> 자고 이러고 있어요. 열은 다행히 지금은 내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개인위생 철저히 하고 이제 항암치료 끝나고 조금 많이 면역을 올리고 나가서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또 유행이라고 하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안녕.